백오십구 명의 시민이 국가의 부재 때문에 무고하게 목숨을 잃은 사건에 대해서 정치적인 책임을 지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민주국가라는 게 존재할 수 있느냐.
네. 음 예.
이거는 민주주의라고 저는 볼 수 없어요.
그 윤석열 대통령이 늘 강조했던 게 이런 말이잖아요. 그 국민 안전은 국가의 무한 책임이다. 이런 얘기, 정작 책임지는 사람은 현장의 말단 공무원들이었고 심지어 뭐 박희영 구청장은 지금도 뭐 출근하고 있고.
무한 책임. 구청장은 네, 복귀해가지고 업무 보고 있죠. 문 잠가 걸어놓고. 그러니까 이상민 장관은 행안부 장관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행안부 장관의 역할은 국민 안전을 책임지는 행안부 이 주무부처의 장으로서 국가 재난관리 시스템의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해야 되는 장관입니다.
그렇죠. 음. 맞습니다.
근데 지난 이태원 참사 그 국정조사나 뭐 부족하긴 했지만 국수본 수사를 종합을 해보면 이태원 참사는 사실 예측이 가능한 참사였고, 그리고 참사 직후에 일어난 어떤 여러 가지 대응을 종합해 봐도 컨트롤 타워가 제대로 기능하지 않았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런 유족들을 대하거나 혹은 그 사건 초기에, 참사 초기에 이 브리핑하는 과정에서 제대로 이 참사의 원인이 밝혀지지도 않았는데 뭐 경찰이 더 있어봐야 소용없었다는 식의 여러 가지 망언들이 계속 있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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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죠.
여러 가지를 종합을 해볼 때, 아, 이상민 장관은 이 분명히 이태원 참사에 있어서의 정치적인 책임, 도의적인 책임, 그리고 사법적인 책임이 있다라고 하는 게 이제 국회와 국민들의 결론이었어요.
음. 네. 네. 그랬죠.
그래서 그 책임을 지기 위해서는 또 정무직 장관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국회에서는 맨 처음에는 해임 건의안을 통과를 시켰어요.
네.
이거는 사실 맨 처음에는 자진 사퇴를 요청을 했었는데 어, 자기는 뭐 자진 사퇴가 아니라 어, 재발 방지 대책을 만드는 게 책임이다 라면서 뻗댔기 때문에 그러면 인사권자인 대통령이 해임해라 라고 해임 건의안을 통과시켰는데 대통령이 거부했죠.
네. <laughs> 그랬죠. 예. 네. 네. 음. 그랬습니다.
그러고 나면 그러니까 사실상 이 이상민 장관이나 윤석열 대통령이나 이태원 참사에서 자기들은 정치적 책임 없다, 도의적 책임도 없다.
음. 음.
다만 요만큼의 사법적 책임이 있을 수도 있지만 아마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차원이었기 때문에 입법부를 견제하는, 아니 행정부를 견제하는 입법부로서는 이, 이 사법과 정치와 도의적인 책임을 물어야 되는 책무가 우리한테 있는 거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당시에도 처음부터 장관을 탄핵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강했던 것은 아니고 정치적인 책임을 져야 되는데 마지막까지 저렇게 한다면 이미 몇, 존재하는 사법적인 책임에 더해서 정치적 도의적 책임을 같이 묻는다는 취지에서 이 탄핵소추안을 가결을 시켰던 거예요.
아니었죠. 예. 음. 네.
그런데 안타깝게도 어제 헌재에서의 판단은 굉장히 협소한 사법적인 책임에 한해서 그나마도 굉장히 형식적인 책임에 준해서 이 이태원 참사에 있어서 행안부 장관의 책임을 물었던 거고, 그래서 안타깝게 기각 결정이 났었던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음. 네. 예. 맞아요. 그래서 저는 행안부 장관에겐 책임이 없다라는 것으로 이걸 결론 내릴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 전혀 아니죠.
예, 헌재의 판단과 상관없이 국민들은 지금도 분개하고 있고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겠다라는 윤석열 정부를 향해서 비토하고 있는 것이고 유가족분들은 여전히 이 문제에 대해서 누구도 나서지 않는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분노하고 계신 거잖아요.
맞아요. 아니 정말 그 어제 기자회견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백오십구 명의 시민이 국가의 부재 때문에 무고하게 목숨을 잃은 사건에 대해서 정치적인 책임을 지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민주국가라는 게 존재할 수 있느냐라는 물음에 대답을 해야 돼요.
예. 네네. 네. 음. 네.
지금까지 그 어떤 책임자도 처벌받지 않았거든요. 처벌은 고사하고 스스로의 정치적 책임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랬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이거는 민주주의라고 저는 볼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늘 강조했던 게 이런 말이잖아요. 그 국민 안전은 국가의 무한 책임이다.
무한 책임이다.
이런 얘기를 말했는데 정작 책임지는 사람은 현장의 말단 공무원들이었고 심지어 뭐, 어, 박희영 구청장은 지금도 뭐 출근하고 있고.
구청장은 네, 복귀해가지고 업무 보고 있죠. 문 잠가 걸어놓고 유족들 못 들어오게 해놓고.
그러니까요. 네, 맞습니다. 뭐 그렇게 해서 이제 또 행안부 장관도 업무로 복귀할 것이고 무슨 책임을 졌죠? 저는 묻고 싶어요.
아니 거의 약간 육 개월 정도 직무정지 했다가 다시 이제 돌아오게 됐는데 그 육 개월 동안 사실은 세비도 따박따박 받아갔어요.
음. 네네. 다 받아갔죠.
근데 거의 그냥 바캉스.
음. <laughs> 바캉스.
네.
예, 맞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지금 앞으로의 십이 구 참사에 대한 수사나 조사 이런 것들은 좀 어, 어떻게 좀 진행될 것 같으세요?
이제 결국은 국수본 수사도 그렇게 이제 윗선까지 올라가지 못하고 꼬리 자르기로 끝났고, 그리고 이제 국정조사도 계속 필요한 자료 요구에 제대로 응하지 않으면서 반쪽짜리 국정조사라는 비판을 사실은 수용할 수밖에 없는 상태로 끝났기 때문에 지금 이제 유족들과 시민사회와 이제 야당에서 공통적으로 제기하고 있는 게 이태원 참사 특별법.
그랬죠. 음. 네.
을 제정해야 된다는 거고, 그 특별법의 핵심적인 내용은 그 사참위 때 했었던 것처럼 독립적인 조사 기구를 출범을 시켜서 이제 그 권한을 충분하게 주고 그 독립적 조사 기구에서 추가로 조사한 내용을 토대로 이제 밝혀지는 책임자들에 대해서는 뭐 고발이나 뭐 필요하다면 특검까지도 갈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 안에 어떤 피해자들에 대한 권리를 명확하게 규정을 해서 필요한 피해자에 대한 지원이 안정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지금 저희의 현안이죠.
네. 음. 네. 음. 예. 음. 예, 예. 음, 그럼 앞으로 어쨌든 이태원 참사 특별법이라고 하는 중요한 또 과제를 앞두고 계속 앞으로 전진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네. 맞습니다. 네.
어, 피-, 유가족들 피해자분들 만나셨나요, 최근에? 어, 어떤 말씀들 하세요?
그쵸. 아, 정말 어제 이제 현, 헌재 판결하는데 유가족분들 다 같이 와 계셨고, 근데 너무 안타까운 소식에 진짜 다리가 후들거리는 상황이었는데, 근데 헌재 앞에도 또 되게 많은 다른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잖아요.
음. 네. 음.
그런 이제 극우 성향 가지고 계신 유튜버 분들도 있고, 막 일부러 도발하는 소리치고 막 이런 분들도 계셨거든요.
예. 아, 예, 예.
그래서 저도 현장에서 막 기자회견을 시작하는데 정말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 있지 싶게 이태원 참사는 뭐 북한 때문이야 이런 식으로 소리를 치는 분이 계시니까 이제 발언을 하시던 유족분들이 너무 울컥하셔서 뭐 정말 현장에 그때 아수라장이 되고 막 쓰러지시고 뭐 어떤 분은 정말로 이제 발작하고 경련하셔서 일일구에 실려가고 이런 분도 계셨거든요.
음. 네. 네. 예, 예, 예.
그래서 정말 어, 어제의 헌재 판결로 인해서 이제 나라가 없다.
음, 음.
우리에게는 아무도 책임지지 않았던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그런 국민의 헌법적인 기본권을 헤아려야 되는 헌재가 이런 판단을 할 수 있냐라는 성토를 굉장히 강하게 하셨고, 그래서 역설적으로 이제 우리는 정말로 이태원 참사 특별법이 너무나 필요하다.
네. 예. 예, 예.
반드시 만들어야 되고 그 법을 통해서 밝혀진 진실로 아무리 시간이 걸린다고 하더라도 꼭 응당 필요한 책임을 물어야 된다.
네.
이런 얘기 굉장히 강하게 해주셨어요.
네, 장혜영 의원님 어쨌든 이제 남은 임기 동안에 최선을 다해서 그 유가족분들의 목소리를 좀 정책으로 또 법안으로 좀 만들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제일 그분들이 어, 중요하게 여기시는 게 정말로 시민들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가라는 부분이거든요.
예. 음, 음. 음, 네.
왜냐하면 이제 많은 참사들이 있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 잊히게 마련이라는 생각이 있고 결국에는 시민들의 관심이 변화를 만들어낸다는 걸 너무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께도 유가족분들께 위로의 마음 그리고 끝까지 이 결과가 날 때까지 함께해 주는 마음을 꼭 같이 가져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네. 예. 음. 음. <laughs> 네. 어, 방금 하신 말씀 중에 제가 또 마음에 남는 게 있어요. 나라가 정치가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그 믿음을, 어, 주시길 바라고요.
네.
특히 이번에 또 이번 정부가 참 이상한 게 이번에 또 자연재해들이 계속 재난재해가 벌어지고 있잖아요.
네.
피해자들은 계속 나오고 늘어나고 있는데 책임지는 사람은 또 보이지 않기 시작했어요.
맞아요.
이번 수해만도 그래요. 대통령께서 오송 피해 현장 가보지도 않고요. 심지어 언급조차도 안 합니다.
음.
또 충북도지사 책임이 없다라는 식으로 본인의 입장을 피력을 해요. 저는 대구 홍준표 시장이 어, 주말 골프 치지 말라라는 공무원 규정이 어디 있냐라고 오히려 국민들 앞에 다그치듯이 화를 내죠. 어, 그런 진짜 뭔가 공감 능력이 상실되어 버린 정권이 아닌가라고 좀 느껴질 정도인데 왜 그런다고 보시, 보세요?
네.
이 정부가.
어, 저는 이 정부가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러는 부분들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네.
그리고 이태원 참사가 남긴 매우 나쁜 선례가 있다고 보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이태원 참사에서 결과적으로 윗선 꼬리 자르기를 너무나 효과적으로 했고, 그래서 이상민 장관도 이제 탄핵을 시켰지만 헌재에서 기각돼서 돌아온 마당에 무조건 이제 정치적 도의적 책임을 전혀 인정하지 않고 사법적 책임만 없다는 걸 명확하게 하면 아무리 큰일이 났어도 자리 보전하는데 문제가 없구나 라는 시그널을 줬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네. 음. 네.
그랬기 때문에 이런 특히나 대통령이 다른 현장들에는 좀 찾아가기도 했지만 명확하게 인재이자 관재다라고 사람들이 입을 모아서 얘기하는 오송 지하차도 현장에는 나타나지 않았던 거죠.
예. 음음. 예.
거기 나타나면 할 말 하나밖에 없잖아요. 죄송합니다.
네.
근데 죄송하다고 말을 하면 그걸 꼬투리 삼아서 그럼 뭘 죄송했냐, 앞으로 뭐 어떻게 할 거냐 이런 방식으로 논의가 전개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책임 없다.
예.
아예 사과하지 않는다. 이태원 참사에서 했었던 것처럼 유족들 찾아가지 않고 현장 방문하지 않고 어, 공개적인 사과하지 않고 여기에 대해서 나는 안타까운 일이지만 책임은 없다.
음. 예. 네.
라고 하는 방식의 자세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거 아닌가.
예. 아니 또 이렇게 얘기를 했다죠. 또 시민단체 보조금 다 환수해서 <laughs> 수혜 지원을 하겠다. 이 대통령이 할 말인가 모르겠는데 또 갈라치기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엉뚱한 해법을 내놓는 것 같기도 하고 또 기재위에 계시니까 이게 법적으로 행정적으로 가능한 겁니까?
네. 아. 네. 가능하지 않고요.
네. <laughs>
그러니까 그 검찰총장 때 특활비 쓰던 습관이 남아 계신 건가 그런 생각을 저는 했어요.
네. 아. 네네.
왜냐하면 특활비는 이제 증빙도 필요하지 않고 그냥 쌈짓돈처럼 쓸 수 있는 돈이잖아요.
네. 그렇죠.
하지만 정부의 예산은 그렇지가 않죠. 그리고 이미 대한민국에는 수해가 이제 자주 반복돼서 났었던 나라이기 때문에 매년 부처별로 수해 복구 예산이 배정이 돼 있습니다.
네. 네네.
게다가 예비비도 있고 그래서 국가가 또 예산을 정할 때는 물론 예산을 편성하는 권리는 정부에 있지만 심의하고 의결하는 권리는 국회에 있기 때문에 매년 지금도 이제 곧 예산 시즌 돌아와서 논의를 하겠지만 예산을 논의를 해서 결정을 하고 그걸 집행을 하는 방식이지 무슨 우리가 줬었던 보조금을 다 이렇게 쌈짓돈처럼 빼다가 뭐 대통령 쓰고 싶은데 쓸 수 있는 구조가 아니죠.
예. 음. 그렇죠. 네.
대한민국 그렇게 구, 주먹국으로 돌아간 나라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laughs> 네. 아니 특활비 쓰던 버릇 아직 남 못 줬나 봐요.
아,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이 세상에 예산을 그렇게 쓰는 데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네, 전혀 없죠.
예.
네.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대통령이 여전히 정신 못 차렸다. 대통령은 여전히 지금 이 재해의 문제를 정치의 영역으로 끌어오고 싶어 하는 것이고 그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시민단체 보조금 불법으로 쓰고 있다라는 본인의 생각들을 자꾸 이제 강요하고 싶은 것 같아요. 재해의 문제는 행정으로 해결해야지 정치로 해결할 문제가 아니죠. 그래서 이런 문제를 좀 책임지는 태도를 대통령님 보신다면 제발 부탁드립니다.
그쵸.
책임지시고 사과하십시오. 예. 네.
맞습니다.
<laughs> 보실까요?
아유, 보셔야죠. 보실 때까지 이 방송을 네, 열심히 인기 방송으로 만들어 나가는 수밖에.
<laughs> 예, 예, 예. 좋습니다. 예. 네.
<laughs> 아, 근데 은근 유튜버 많이 보신다는 얘기 들었어요.
앞으로 사 년 남았는데. <laughs> 그래요?
네.
대통령실에서?
그러지 않고서 어떻게 그런 주장들을 할 수 있겠어요.
아, 그렇네요.
이게 빨리 알고리즘에 걸릴 수 있도록. <laughs>
<laughs> 살짝 보수 유튜브처럼 제목을 좀 바꿔도 좋겠어요.
아, 그러니까 약간 썸네일로 도발을 할 필요가 있어. <laughs>
<laughs> 아유, 예, 눈물이 나는데.
네, 그래요.
자, 이제 자연스럽게 세 번째 토크 주제로 넘어갈게요.
<laughs> 네.